대구광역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는 제301회 정례회 기간 중인 6월 22일 대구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과 대구생활문화센터를 방문했습니다. 이날 먼저 방문한 대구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은 대구 시민에게 전생애 주기별 통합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지난해 10월 출범했는데요. 이 문화복지위원회 위원들은 정순천 원장으로부터 주요 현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시민복지 서비스 확대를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위원들은 특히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등 시민 복지 권리 증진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오후에는 시민 생활문화 활동 활성화를 위해 개관한 대구 생활문화센터를 방문했는데요.
대담포 여러 가지 대안포 말씀드리고 또 좀 이따가 팀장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만은 기념관을 생활문화센터로 협력해서 하고 있고
이 관계자로부터 주요 업무 보고를 받고 시설 근무자와 이용객들의 의견을 청취하며 시민의 생활문화 활동 활성화 방안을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발전적인 방향을 제시해야 되기 때문에 분들을 방문해 공연하면서 좀 더.
또 전시실과 공연장 등 시설들을 점검하고 기획공연 리허설을 감상했습니다. 문화복지위원회는 두 기관의 현장 방문을 통해 대구 시민이 더욱 알차고 다양한 문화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분발해달라고 당부하며 대구시의회도 시민의 문화복지 권리 증진을 위해 더욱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.